야, 또 썰프레아, 블루아이스, 홍콩야자 아주. 야, 엄청 가마비네, 엄청 가마비. 원종이네, 원종. 이거 왜 갖다 놓은 거야, 이거?
삽목.
아, 삽목 해본 거야, 그냥 한번?
예.
아, 삽목 좀. 삽목 좀 짧게 해야죠. 이거 너무 긴 것 같은데.
그냥.
<laughs> 예.
아니, 적게 한 것도 있고, 크게 한 것도 있고, 일단은
예. 예. 이것도 접목 시험한 거고, 지금요?
접목인데 실험용.
실험용. 예, 전문가시니까. 그럼 나중에 한 그루에서 한 5개 나오는 그런.
예.
지금 한 그루에서 지금 두 가지가 나오네, 지금. 접목해서 한 그루에서 10개 나오는 좀 뭐 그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. 야, 아주 튼실해요, 튼실해요, 아주. 아.
블루아이스가 맛있어.
예. 하여튼 뭐 여기 오시면은 그냥 바로 그냥 구매할 수 있는 뭐 그런 양들이라, 예. 뭐 와보셔도 좋을 것 같고. 예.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. 예.